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쇼핑메이트 LA언니입니다. 제가 향수가 조금 꽤 많아서 <laughs> 향수를 한번 소개시켜드려야지 하는데 이걸 공부를 해야 되는 거라서 제가 좀 미루다가 오늘 시간이 나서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니치 향수만 골라서 했는데요. 니치 향수라는 게 처음에는 극소수의 소량만 푼 다음에 가격은 물론 비싸겠죠? 그래서 아주 귀한 향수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요즘에는 그냥 소량은 아니고 다 파는 것 같아요. 그냥 가격만 비싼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니치 향수라고 하는데 이제 먼저 제가 하나하나, 제가 향수가 굉장히 많은데 이게 진짜 더 많았어요. 근데 너무 안 쓰고 있다 보니까 진짜 향이 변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결심을 해서 제가 작년부터 향수를 안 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먼저 딥디크를 소개시켜드리면요. 이게 제일 유명한 건 아니고 그나마 유명한 도손인데요. 도손은 플로럴하고 파우더리한 향이라고 해요. 저는 근데 이거를 굉장히 진하게 느꼈거든요. 좀 진하게 느껴서 한번 바르면 굉장히 오래 가고 이거 바른 날 사람들이 향 좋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도손. 진짜 많이 써서 이제 조금 남았어요. 재구매 하고 싶습니다. 이건 좋아서. 그 다음에 장미인데요. 이 딥디크의 장미향은 비누를 머금은 장미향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게 같은 장미인데도 장미 사오자마자 꽃향보다 그 풀냄새가 많이 날 때가 있잖아요. 저는 그 풀냄새를 좀 많이 맡았어요. 이건 좀 풀냄새가 많이 나는, 이것도 진짜 많이 써서 이제 조금 남았습니다. 장미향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저번에 받은 핸드크림 아직 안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이레도가 있는데, 바이레도는 제가 라튤립을 다 써보고 제가 보니까 그 파우더리한 향, 한 비누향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향수 로션을 제가 사봤거든요. 근데 이것도 비누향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조금만 발라도 향이 이렇게 굉장히 은은하면서 오래 지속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작은 통에다가 들고 다니면서 쓰고 있어요.
이거는 브랑쉬는 향 좋습니다. 진짜 비누향. 그 다음에 본드 넘버 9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튤립이 그려져 있으니까 튤립 냄새겠죠. <laughs> 굉장히 뭐랄까 이거는 향이 오래 지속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이거를 먼저 없애자 해서 이거를 제가 많이 뿌리고 다니는데 향 좋다는 얘기 굉장히 많이 들은 것 같아요. 본드 넘버 9. 그리고 본드 넘버 9은 제가 한번 이거를 선물 받아서 등록을 했더니 프로모션이 많이 와요. 그래서 하나 사면 하나를 공짜로 주는 프로모션이 많이 오니까 이거는 한번 등록해 놓으시면은 샘플도 받을 수 있고 친구랑 같이 하나하나 구입을 해도 되고, 그래서 조금 득템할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 본드 넘버 9은요. 그리고 또 크리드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크리드인데요. 크리드 Spring Flower. 이거는 복숭아 맛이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복숭아 향 좋아하나 봐요. 진짜 이거는 뿌리면 기분이 너무 좋아서 비싸기도 하고 제일 아껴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만 아껴야지. <laughs> 빨리 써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본드 넘버 9 다 쓰면 이걸 쓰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무 병도 예쁘죠. 핑크핑크하고. 제가 그래서 이 크리드 deodorant도 한번 산 적이 있거든요. 이것도 산지 오래됐어요. 근데 이제 같은 향이죠. 근데 요거를 발라주면 또 기분 좋은 저 크리드 Spring Flower 향이 하루 종일 가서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색이 막 변했죠. 아껴서 그래요. 아, 진짜 아끼면 안 되는데 이건 이제 솔드 아웃이라서 안 만든다 그래요. 그래서 구하기 어려운 거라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크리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쟤는 Virgin Island Water라는 건데요. 친구가 저 비싼 향수를 선물 받았는데 자기는 향이 싫다면서 절 줬거든요. <laughs> 근데 저도 싫어요. <laughs> 저는 호불호가 있겠지만 저는 저 향이, 저기에 코코넛 향이 너무 세요. 제가 코코넛을 먹는 거는 좋아하는데 코코넛 향이 들어간 향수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쟤는 코코넛과 라임, 오렌지가 들어간 향이라고 하는데 코코넛이 너무 세니까 그냥 집에서 그냥 뿌릴까 아까운데 그래도 별로라서 안 뿌리고 있어요. 그냥 DP용입니다.
버진 아일랜드 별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여러분 킬리안이라고 아세요? 킬리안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큰 것도 있고 이렇게 작은 거에 이렇게 리필이 들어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열어서 계속 가지고 다니면 굉장히 좋거든요. 다 쓰시면은 요 안에다가 다른 향수를 넣어서 가지고 다녀도 돼요. 그래서 한창 킬리안이 좋아서 킬리안을 몇 개 샀는데 거의 다 쓰고 이제는 안 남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거는 제일 먼저 산 거는 Forbidden Game이라는 거예요. 이 흰색을 Forbidden Game을 샀는데 이것도 진짜 저한테는 파우더리 했어요. 플라워랑 복숭아라고 하네요. 제가 이렇게 지금 이번에 서치를 해보니까 제가 복숭아 향을 굉장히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이거는 재구매하고 싶습니다. 향이 너무 좋아서. Forbidden 좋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산 게 Moonlight in Heaven이라는 건데 그건 요 케이스에 들어있었어요. 이것도 뿌리고 나갔을 때 향수 뭐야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얘는 레몬, 자몽, 시트러스가 많이 들어가 있고 이것도 코코넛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거는 코코넛 베이스가 약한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심한 코코넛 향은 못 느꼈어요. 그래서 그렇게 싫지 않고 제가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들어가 있는 코코넛은 오케이. 이거는 가지고 다니기 좋습니다. 4개씩 들어있으니까 좋은 향이 있으면 친구랑 사서 둘둘 나눠도 좋은 향을 가지고 다닐 수 있겠죠. 저 내년까지 향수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조말론이 있는데 조말론은 저는 제일 좋아하는 건 넥타린입니다. 너무 달콤하고 기분 좋아서 이건 벌써 향수 3개 다 썼고 이것도 바디크림도 두 번째 쓰고 있습니다. 넥타린은 다 아시니까. 그 다음에 이거는 친구가 선물을 해줬는데요. Basil and Neroli라는 건데 이거는 바질의 시원함과 오렌지 향이 첨가된 굉장히 시원한 향수예요. 그래서 머리도 하나도 안 아프고 되게 이거는 친구가 한국에서 사서 보내줬기 때문에 한국말이 써 있어요. 이거는 진짜 시원하고 좋아요. 여름에 잘 어울리는 향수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조금 달달하다면 이거는 좀 되게 어른 향이 난다거나 할까? 굉장히 시원하고 좋은데, 그리고 제가 프로모션이 있어가지고 얼마였지? 한 70불 이상인가 사면은 이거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샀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거는 헤어 미스트예요. English Pear and Freesia 제일 유명한 헤어 미스트인데 양도 꽤 많이 들었고 가지고 다니면서 머리에 뿌리면은 그 향수 대신에도 괜찮을 그럴 같은 향이에요. 양도 꽤 많고요. 그러니까 향수보다 머리에 뿌려도 향이 오래 지속되면서 가져다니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릴 게 있는데 이거는 다 세워둘게요. 아이고, 떨어졌다. 이거는 싱크 몽데스 스파 파리라고 해서 제가 향수를 사러 갔다가 그분이 소개시켜줘서 샀는데 이것도 헤어의 body and hair 향수라고 나오거든요. 이거는 향이 좀 약해요. 제가 한번 굉장히 라이트한 향인데 자기 전에 그 베개에 뿌려두면은 잠도 잘 오고 좋은 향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약하지만 향 금세 오래 지속은 안 되지만 이제 이 fresh한 향이라서 머리 향수 헤어 미스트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이거는 다른 것보다 가격이 좀 저렴해요. 얘들이 비슷한 가격인데 얘가 양이 훨씬 많죠. 좀 더 약한 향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laughs> 저는 아미잖아요. 저희 BTS가 또 향수를 한번 출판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태용군의 향수입니다. 머스크인데요. 조금 남자 향이 나가지고 좀 저는 중성적인 향이나 남자 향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가끔 뿌리는데 좀 셉니다. DP용. 그리고 제가 보니까 그 조말론 샘플들이 이렇게 많네요. 몇 개지 대체? 그래서 이걸 오늘 다 해버리면 지루하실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제가 조말론 특집을 만들어서 조말론 향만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한 번 더 만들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 리뷰가 도움이 됐으면 하고 이제 향수를 저는 다 쓰기 전까지는 안 사겠습니다. 이번에 다 못 쓸 것 같고 내년까지 안 사도 될 것 같죠. 향수만 근데 보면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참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